안녕하세요. 7월 1일 자, 스코넥 같이 알아볼게요. 자, 최저가 6월 16일에 2242원 찍고요. 자, 조금씩 상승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자, 잠깐 또 아래로 내려왔는데요. 자, 내가 주식을 사면은 떨어지고 팔면 올라가고 사면 떨어지고, 자, 자꾸만 이러한 양상들을 보이는데요. 참 아이러니하죠, 정말. 자, 이제는 그만하셔야겠죠. 자, 스코넥 과연 지금이 타이밍인 거 맞죠? 자, 여기서 과연 더 치고 올라갈지 내려갈지, 자, 둘 중 하나인데 여러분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요. 제가 자료 하나 구해 왔습니다. 이 자료 제가 먼저 읽어보니까요. 이 스코넥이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강력한 호재가 있다라는 거 확인을 했고요. 이 스코넥만의 개별적인 호재예요, 여러분들. 자, 기억하시고요. 보통 이러한 호재가 준비가 되면요, 이 세력들은 자기네들 어떻게 좀 싸게 살려고 끌어내린 다음에 흔들어 놔요. 거기에 절대로 휘둘리지 마시라고요. 제가 이 자료 공유해 드릴 거예요. 빠르게 받아보셔서 확인해 보시고 준비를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정보 무료예요. 010-2718-9452 스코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빠르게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릴 거예요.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린다라는 걸 잘 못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영상 보시면서 010-2718-9452 스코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여러분들 저도 이 주식하면서 정말 수많은 깡통 차고 결혼자금 다 싹 다 날리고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자, 이 정보 만나면서 자, 계좌 회복했는데 여러분들도 지금 힘드신 여러분들도 같이 회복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힘드신 분만 연락 주세요. 지금 이 스코넥이 뭐 다른 게 없어요. 그냥 전기차 화재, 차전 감지 플랫폼 사업 진출, 자, 다차저와 MOU 체결했다. 어제 나온 뉴스예요. 이런 좋은 뉴스들이 조금씩은 나오는데 특별하게 팍 임팩트가 있게 나오진 않잖아요. 그래서 여기에서 오를 듯 말 듯 이루고 있는 거고, 과연 어떠한 소식이 나오든 간에 오를 만한 소식이든 내려갈 만한 소식이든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때가 돼서 우리가 무엇을 하려 그러면 늦는다는 거예요. 늦잖아요. 그쵸? 자, 대신에 내가 이러한 중요한 정보를 알고 있으면요, 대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언제 어떻게 어떤 뉴스가 나올 거야 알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대응하기 편하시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공유를 해드린다라는 거예요. 예, 힘드시잖아요. 안 힘드세요? 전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laughs> 여러분들. 자, 빠르게 받아보셔서요. 눈으로 직접 보세요. 제가 100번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들 눈으로 직접 보시는 게 훨씬 더 정확하시잖아요. 그쵸? 자, 첫 번째, 세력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 이 스코넥의 개인적인 개별적인 호재는 무엇인지 제일 중요하죠. 보셔야 되겠고, 세 번째, 좋은 이슈든 나쁜 이슈든 언제 어디서 어떻게 터지는지 여러분들 아셔야 되잖아요. 그쵸? 자, 정보 다 여기에 들어가 있어요. 무료예요, 여러분들. 돈 달라고 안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르신들이 무거운 짐 들고 오르막길 올라가는 거 보고 계시면 돈 받고 도와드려요? 아니잖아요. 그냥 도와드리잖아요. 자, 같은 마음이에요, 여러분. 같은 마음입니다. 아셨죠? 자, 정보 무료니까요. 꼭 필요하신 분들은요. 010-2718-9452 스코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대신에 보답은 좋아요, 구독으로 할게요. 아셨죠? 자, 010-2718-9452 스코 문자 남겨주세요.